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오늘 아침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었다면 내가 주님의 자녀 되줄 수 없었고, 나의 그 많은 죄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도 없었고, 나는 죄 가운데 지옥의 형벌을 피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보혈을 의지하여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그 보혈로 인하여 나를 정결케 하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정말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 자리에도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아, 유대인의 명절 중에 가장 큰 명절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의 압제 아래에 있다가 해방된 결정적인 사건이었죠. 이 출애굽 직전 그들은 양을 한 마리 잡아서 그 양의 피를 문틀에 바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양의 고기는 온 가족이 둘러 앉아서 먹었는데 유월절과 함께 무교절이 함께 시작되었거든요. 이때는 또 누룩을 넣지 않는 무교병, 빵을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밤에 천사가 온 애굽 땅을 다니면서 장자를 치는 큰아들이죠. 이 장자를 치는 재앙이 있었는데 믿음으로 이 유월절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재앙을 넘어갔기 때문에 유월절, pass over, 넘어가다라는 뜻이죠. 심판의 천사가 그 집 문틀에 발라져 있는 그 양의 피를 보고 그 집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예고하고 있었던 상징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주셔서 희생하시고 그 피를 믿는 자마다 죽음의 재앙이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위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희생으로 그것을 믿는 자마다 구원받는 것이 그래서 복음이다. 우리는 공로가 없지만 예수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하여 구원받는 거죠. 예, 오늘 보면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에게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종교력으로 출애굽한 날을 정월 일월 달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달 십사 일이 유월절이고 바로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이 시작되기 때문에 유월절 전날인 십삼 일부터 집안에서 무교병을 준비해서 먹는 것으로부터 유월절과 무교절의 시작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유월절 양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를 가리키고요. 무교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하게 출애굽하면서 발효되지 않은 반죽과 빵을 먹었기 때문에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기억하라는 그런 의미죠. 뿐만 아니라 신약에 의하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으로 불리는 유월절 저녁 식사를 가지신 거예요. 제자들은 아직 아무도 깨닫고 있지 못하지만 유월절의 진정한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죽으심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실 것을 준비하고 바라보고 있으신 겁니다. 또한 자신이 생명이 떡이 되어서 그 떡을 먹는 자마다 구원하실 것 또한 주님은 바라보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만찬 중에 혼란스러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십일 절을 보시면 그들이 먹을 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 중에 누군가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원수들에게 팔아넘길 것이라고 하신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혁명을 일으켜서 로마 제국을 정복하고 메시아 왕국을 세울 이 중요한 시점에 누군가 배신자가 있을 것이라는 이 말씀에 제자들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누가 예수님을 배신할지 의심의 눈초리로 서로를 바라보면서 무거운 기운이 그들을 콕 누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주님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묻는 장면을 제자들마다 주여 나는 아니지요, 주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묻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희생제물이 되시는 것이지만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넘긴 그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란 말씀도 덧붙여 말씀하셨어요. 자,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모든 제자들이 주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으니 가룟 유다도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었는데 가룟 유다는 이미 여러분 십오 절에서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넘기기로 하고 은전 삼십 전을 받았어요. 삼십 개를 받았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뻔뻔하게 묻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십이 절에서 제자들이 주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었지만 이십오 절에 가룟 유다는 뭐라고 물어요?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이 묻는 것에서 놀라운 포인트가 있어요. 제자들은 믿음이 연약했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잖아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선생님이라는 뜻의 랍비여라고 부르고 있다는 게 차이점이에요. 가룟 유다의 주님은 재물이었어요. 세속적인 영광과 권세와 같은 것들이었기 때문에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겼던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누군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예고하셨겠습니까? 어쩌면 그것이 가룟 유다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였던 겁니다. 그럼에도 가룟 유다는 여전히 가면을 쓰고 나는 아니지요 라고 뻔뻔하게 묻고 있는 거죠. 만약 그때 회개했다면 영원한 저주의 이름으로 가룟 유다의 이름이 기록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느끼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기회를 주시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속히 회개하고 변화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제자들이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묻고 있는데 가룟 유다 역시 너무나 뻔뻔한 모습으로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세상적인 어떤 돈과 명예와 영광과 내 자신의 안위 때문에 믿음을 팔아먹고 우리의 신앙의 가치를 팔아먹고 예수님의 이름을 팔아먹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주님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기회를 주시고 시간을 주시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시간이라면 하나님 속히 회개하고 변화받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복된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티피엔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왜 예수님께서 누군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예고하셨겠습니까? 어쩌면 그것이 가룟 유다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가룟 유다는 여전히 가면을 쓰고 나는 아니지요 라고 뻔뻔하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느끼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면서 내게 어떤 기회를 주시고 있지는 않습니까?